조유리가 넷플릭스 시리즈 오징어 게임 시즌3로 배우로서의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지난 27일 공개된 오징어 게임 시즌3에서 조유리는 전 남자친구 명기로부터 잘못된 투자 정보를 믿었다가 거액을 잃고 게임에 참가한 준희 역을 맡아 감정의 진폭을 훨씬 섬세하게 그려내는 디테일한 연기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조유리는 여러 어려움을 딛고 강인한 정신력으로 고군분투하는 준희 캐릭터를 실감나게 표현해 장르적인 긴장감을 배가시켰습니다. 특히 시즌3에서 겪는 극한의 고통과 인물의 절박함을 생생하게 전달하며 오징어 게임 시즌3 주역으로서의 무게감을 제대로 드러냈습니다. 갈등 속에서 변모해가는 전 남자친구 명기와의 관계, 아이를 지키기 위한 기훈과의 끈끈한 유대까지 각종 다양한 캐릭터와 시너지를 이루며 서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클라이맥스로 향할수록 더욱 처절해지는 준희의 사투를 진정성 있게 담아냈고 보는 이들의 감성을 자극한 애처로운 눈물 연기 또한 강한 임팩트를 선사했습니다. 조유리는 오징어 게임 시즌3를 통해 믿고 보는 배우로서 다시 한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준희라는 인물의 복잡한 내면을 직조하며 캐릭터의 현실감을 불어넣었고 쟁쟁한 배우들 사이에서도 빛나는 존재감을 입증했습니다. 이에 또 하나의 굵직한 필모그래피를 추가한 조유리의 연기 행보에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3는 기훈과 프론트맨 그리고 잔인한 게임 속에서 살아남은 참가자들의 마지막 운명을 그렸습니다. 지난 27일 공개 후 93개국에서 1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팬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한편 오징어 게임 시즌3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조유리는 7월 14일 미니 3집 에피소드 25를 발매하며 올라운더에 걸맞은 활발한 행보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너무 멋진 모습인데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네. 시선 중앙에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자, 포즈 바꿔서 왼쪽 끝 다시 한번. 아무래도 333번이다 보니까 333, 33을 자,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속에 아이와 함께 참가한 특별한 참가자죠. 네. 조유리 배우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포즈 바꿔서 오른쪽 계속 봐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 천천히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유리 씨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기 역할을 맡은 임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자리, 귀한 시간 내주셔서 귀한 자리 해주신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드립니다. 드디어 오징어 게임 시즌 3가 나오게 됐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준이 역할 맡은 조유리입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징어 게임 시즌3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기가 시즌2에서는 게임장 안에서 임신한 전 여자친구 준이를 만나면서 이제 갈등에 빠지는 모습 보여줬는데 이번에 시즌3에서는 좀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명기에게 그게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분명히 준이라는 인물을 굉장히 생각하는 인물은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명기라는 인물이 동시에 또 어떤 잔꾀를 부리려고 하는 그로 인해서 어리석은 선택으로 인해서 본인을 더 좀 위기에 빠뜨리기도 하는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사진을 봐서도 아시겠지만 본인의 잔꾀 때문에 이 게임 속에서도 좀 더 굉장히 고생스럽게 진행되는 어떤 스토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를 지금 더 미궁 속으로 <laughs> 오늘 우리 진기명기, 진기명기 좋습니다. 전 세계 시청자분들이 참 시즌3의 준이를 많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좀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준이한테?
아무래도 준이가 임신을 한 상태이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많은 고난이 찾아오는 것 같은데요. 강인한 정신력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시즌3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강인한 정신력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즌3 재미있게 시청 바라고요. 더불어서 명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나쁜 사람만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막 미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에 또 본인 어필, 매력 발산 들어갔어요.
시즌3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강애심 씨.